안녕하십니까. 오늘 임직받게 될 최한국 장로입니다. 영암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에게 장로의 귀중한 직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울러 담임 목사님과 선임 장로님들, 그리고 영암교회 성도님들의 관심과 애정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임직식이 예정보다 늦어졌지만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직접 얼굴을 마주보며 인사를 드려야 마땅하지만 영상으로나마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앞으로 낮은 자세로 성도님들과 함께 교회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시작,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 준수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성도 여러분을 만나뵐 수 있어서 기쁘고 반갑습니다. 오늘 조금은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주님께서 더욱 새롭게 하시고 힘 주시고 도움 주셔서 안수집사로 임직받도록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또한 이 순간까지 믿음에서 설 수 있도록 끊임없는 기도와 가르침으로 보살펴주신 우리 당회장 목사님과 성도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저는 임직을 받은 이후에도 더욱 낮아지고 겸손한 모습으로 목사님을 따르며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협력하는 교우들 앞에서도 모든 일에 본이 되도록 행동하고 기도하며 충성된 일꾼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주님께서 힘주시고 도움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후에 주님의 교회가 평안하여 더욱 든든히 세워져 가고 제자의 수가 많아지고 부흥될 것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바라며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의 각 가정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안수 집사 임직을 받게 된 조남철입니다. 아, 코로나로 어려운 시절에 그 성도님들 잘 안녕히 계신지요? 네, 교회 헌법에 따르면 안수 집사의 의무와 직무는 재직회의 회원이 되어 당회 감독 아래 교회의 봉사와 환난 당한 자의 위문과 구제에 힘쓰며 교회 헌금을 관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른 목사님과 장로님 그리고 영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안수 집사의 의무와 직무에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로 어려운 시국에 영암의 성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하나님의 가호 아래, 아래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권사 직분을 받게 된 강영순입니다. 영암 성도님들 가정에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저를 구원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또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시러 오셨기에 저 또한 섬기는 자로 살고자 합니다. 하나님 주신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